이번에는 이제 지난번에 이어가지고 요번에는 이제 제 음악 전용 이제 컴퓨터로 옮겨서 이제 작업을 이제 마무리를 지었거든요. 지난번에 이어서 다른 게 뭐냐면 이제 노래를 새로 녹음을 했고요. 그때는 왜냐면은 그 녹음용 마이크가 아니고 이제 소위 말해가 그 대화하는 그 멘트용 마이크라 그러죠. 이제 그 핀 마이크로 하다 보니까 중간에 이제 막 빅빅 소리도 들어가고 아주 안 좋게 들어갔는데, 이번에는 그래도 이제 조금 이제 구색을 갖춰가지고 전문 장비에 의해 가지고 이제 녹음을 마쳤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악기들도 보시다시피 이제 또 좀 더 좋은 악기들로 일단은 다 바꿨습니다. 바꾸고 녹음도 마쳤고, 녹음을 마치고 요 아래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멜로다인으로 음정 수정을 다 하고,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
많은 그대 모습 떠오르면 가슴 속에 눈물이 차올라 나를 두고 저 멀리 떠난 그대여.
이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듣겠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은 어떤 작업을 하냐면은 이제 요거를 바로 이제 그 수노로 넘기는 게 아니고 이제 이 목소리를 이제 왜냐면 이제 들어보셨다시피 제 목소리가 그렇게 톤이 좋은 편도 아니고, 그리고 제가 뭐 노래의 기교가 뭐 좋아가지고 뭐 잘 부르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제 그 뭐 음정 같은 것도 이렇게 뭐 Auto-Tune도 쓰고 녹음할 때도 쓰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멜로다인으로 이제 또 후 편집까지 다 음정도 맞추고 할 정도로 하고, 특히 뭐 저는 뭐 보시다시피 바이브레이션이 안 되기 때문에 요런 이제 자동 바이브레이션을 넣어주는 이제 뭐 플러그인까지 동원을 해가지고, 그래가지고 뭐 이제 굉장히 좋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이제 뭐 완전히 나쁘지는 않다라는 수준의 이 소위 말해서 그 최소한의 그 턱걸이는 맞춰줘야 돼요. 이게 이유가 뭐냐면은 그래 이 목소리를 가지고 이제 목소리를 바꾸는 AI가 있어요. 이제 그 지금 이제 요 전문 컴퓨터에는 지금 못하는 게 제가 지금 요 다른 그 목소리를 지금 학습 중이라 가지고 여기서는 지금 못 걸기 때문에 다시 이제 저 강의하던 이제 강의 전용 컴퓨터로 옮겨 가지고 이제 나머지는 또 계속 그 강의를 이어나갈 거고요. 여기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, 그래 여기에서 이렇게 이제 뭐 소위 말해 이제 최소한의 턱걸이로 작업을 해놔야 이제 뭐 예를 들어 뭐 유명한 가수 목소리로 뭐 바꿀 때 그 특유의 그 가수의 뭐 바이브레이션 표현이라든지 그런 게 굉장히 잘 됩니다. 근데 원본 소스 자체가 뭐 바이브레이션 없이 쭉 가거나 이러면은 AI도 아 여기서 바이브레이션 타임을 못 잡아요. 그러니까 넣어야 되는 상황에서 뭐 그 특유의 그 가수의 그 바이브레이션 같은 게 표현이 안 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뭐 그렇게 듣기 좋진 않아도 아, 여기선 바이브레이션이 들어가는구나 싶을 정도로 표현은 어느 정도는 돼줘야 그쪽에서 이제 그 유명 가수의 그런 뭐 바이브레이션 타이밍이라든지 그 유명 가수의 그 특징이 있잖아요. 그런 어떤 노래 부를 때 그 뭐 일본어로 얘기하면 쿠세라 그러죠. 이제 그런 특징이 이제 표현되기 좋게 하려면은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그 최소한의 턱걸이는 맞춰줘야 됩니다. 예. 그래가지고 이제 요렇게 이제 기본 작업이 됐고, 여기에서 이제 나머지 작업은 이제 또 강의 전용 컴퓨터로 옮겨가지고 이제 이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